아, 얘 이물질들을 다 치워야 돼.
얘, 아니, 설명을 좀 해주셔야지. 아니, 아니, 먹기 전에.
이게 요리가 요리 명칭은 정확.
아, 저, 안녕하세요. 예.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기는 길음동, 예.
맥주 칭따오 카스 하이.
길음 뉴타운 구 단지, 예, 일 층, 예, 배스포인트 회원 더웍님이 오픈한, 예, 중국집입니다.
띠다.
예, 먹방하러 왔습니다. 먹방하러 왔고요. 아마 깜짝 놀랄 겁니다. 오늘 나오는 음식들 보면은 우리 오신 여기 한우채님 동생이 제주도에서 어선을 운영하는데 잡은 도미, 예, 도미 요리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 더웍에서 어, 정확히 배스포인트 닉네임은 길음동 더웍입니다. 예, 각종 중국 요리, 아주 좋은 술까지, 예, 오늘 먹방하기로 했습니다. 어, 원래는 더 오기로 했는데 인원이 이제 급한 일이 여기 한우채님, 오산항부님, 예, 노들스님, 노들스님 인사, 예, 인사 한번 해주시고, 우리 멀리서 오신 또 오산항부님, 예, 그리고 예, 도미 공수자 한우채님, 예, 오늘 먹방 한번 하겠습니다.
술 아니에요? 삼대 맥주?
삼대 침따오.
청량단이 있잖아.
예.
우리 또
네, 네, 고맙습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사진 찍어가야지.
더웍님, 이거 뭔지 얘기를 해주고 한번 얘기.
네, 이거 지금 제가 한 거는 통 샥스핀찜인데 일단 뭐 제가 강남에서 요리할 때 자주 나갔던 요리인데 맛은 뭐 있으실 겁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야, 나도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데 이렇게.
이걸 찍어놔야 돼. 어, 이건 나 처음 먹어보는데.
아, 그날 하는데 와, 그거를 물 느낌이 딱 나더라고요. 아, 이렇게 해서 안 돼. 한번 통 쳤는데 이게 통.
아, 손님이 꽤 있구나.
예.
오셨어요?
저희 술 하나 시키려고요.
아, 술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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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드릴까요?
네, 술, 술을 뭐 어떤 거 아무거나 하나.
뭐가 좋으셨죠?
고량주 드실 거예요?
추천.
네, 그, 좀
고량주. 연태 고량주가 나아요. 연태도 괜찮긴 한데 공부가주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공부가 아주 좋아요. 네.
네, 공부가주 드릴까요?
네, 네.
아, 이게 약간 호텔식 호텔식 비슷한. 더욱님 술 소개도 좀 한번 살짝 해주세요.
예, 이거는 지금 공부가주라고, 예, 대중적인 술이면서도 한 삼십팔 도 정도 되는, 예, 중국 술 중에는 가장 좀 독하지도 않고 괜찮은 술이에요. 연태 다음으로 가장 많이 나가는 술입니다.
이게 좀 공격 좋네.
명단 먹지 못하라고.
유산슬, 유산슬이구나.
자, 떠드세요.
어, 만문이 막혔어요.
유산, 유산슬은, 유산슬은 많이 먹던 거라 우리 더웍님이 직접 안 가져오셨나 교수님이 한번 드셔보시고 또 평가 한번 살짝.
정확한 발음입니다. 대표님은 왜 자꾸 접시를 옆에다 놔두고.
아, 나
아니 아니 드세요. 내가 내가 먹을게.
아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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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뵙고 싶었어요. 메뉴 보다가 <laughs>
어우, 향, 향
그죠?
안 보니까 예, 생각이 나서 <laughs> 도저히
너무 좋아. 수다가 듣고 싶었던 거 아니야?
네, 좀만 기다려.
어떻게 아, 예.
지금 충전해 놓는 길이에요.
아, 이게 전체적으로 신선하네.
네.
딱 느낌이.
잘, 음식을 잘하시네. 간이 딱 좋아.
제가 그러면 또 한 잔 따르지 뭐.
짜지 않고 딱 좋아. 최고의 먹방인 것 같은데.
또 사고 나신 교수님이 한번 담아주시고 직접. 어떻게 하면 처리는 잘 됐어요?
네, 보험 처리 다 했어요.
예, 보험 처리하면 되죠 뭐.
좀 전에 사진 안 찍었는데. 에이, 그냥 먹어야지. <laughs>
저도 반 뜨고 찍었어요.
어, 좀 따라.
보이차고요. 이건 생선이에요.
아, 이게 보이세요?
네, 보이차.
예, 예.
어우, 한우채님 하면서 잠깐만. 한우채님 이제 평가를 또 드셔보시고 듬뿍 듬뿍.
아, 제가 한번 하나씩 다 올려야죠.
그렇지.
이 야채는 빼야 돼요. 그래야 맛이. 하나 올리고.
팔보채가, 팔보채가 뭐라고요?
그냥 팔보채요. 그 맛있는 음식.
음미하시고 충분히 완전 음미하시고.
어, 일단 형부님이나 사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신선도에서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더웍님은 진짜 중국식 뭐 간을 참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간이
예, 간이 너무 잘 맞아요. 음식은 간이 최고거든요. 다 먹고 맨 나중에 짜장면 한 그릇 먹어야겠어요. <laughs> 맨 나중에 다 먹고 짜장면 한 그릇 먹어야겠어요.
응? 어. 음, 그렇지.
맨 나중에 저렇게 나, 아, 맨 처음에 짜장면 나오지 않나요? 회전 가면?
아니지. 항상 식사는 마지막이지.
마지막에 나와요. 네, 후식 그, 예, 예.
맨 나중에 나와요?
먼저 요리 먼저 먹고.
그렇지. 하여튼 뭐든 급해.
아닌데.
아니 거꾸로 하시려고 그래.
우리 인천 그 차이나타운 있잖아요. 동인천. 제 친구가 그쪽에서 살아서 고등학교 때 그 중국집을 많이 갔어요. 그 동네에. 그래서 맛있게 잘하는데
음.
거기를 가면은 짜장면 먼저 주던데 보니까.
아니, 가서 짜장면을 먼저 시켰겠지.
그렇지.
그런가요? 거기가
짜장면이, 짜장면이 먼저 나오질 않는데.
엄청 많은데도 진짜 잘하는 데는 몇 군데밖에 안 돼요.
그렇지.
네.
그 옛날부터 그 있던 데가 살아남은 데가 하나도 없을 거야, 거의.
네. 맨 집이 맨 꼭대기래 갖고 진짜
살아남았다 그러면 진짜 인정하는 집이지. 아, 아우, 진짜 잘한다. 맛있다.
음.
간, 간이 진짜 잘 맞아요.
아니, 정말 짜지 않고 잘 맞네.
예. 사실 짜고, 짜고 단 것들은 만들기 쉬운데.
그럼.
음식 중에 최고 힘든 게 간 맞추는 거라고.
그러니까 맥도날드 이런 데도 보면은 간을 많이 넣는다고. 잘 넘어가, 잘 넘어가거든.
거기 건 짜, 짜잖아.
침 잘 나오고 막 넘어가고.
짜잖아.
그러니까 살찌는.
그리고 파리바게뜨 빵도요, 대체적으로 제가 보면 좀 작. 저희의 이물질들은 다 치워야 돼요.
얘기 설명을 좀 해주세요. 아니, 아니, 먹기 전에.
이게 요리가 요리 명칭은 정확히 없어요. 예, 제가 이제 창작으로 해서 배추 좀 넣어서 시원하게 이제 국물 우려낸 다음에 도미 튀겨서 요리를 해드렸거든요.
네. 네.
일단 뭐 이게 도미를 너무 좋은 거 보내주셔갖고 어, 저 요리가 아마 맛있을 것 같습니다. 예, 맛있게 드십시오.
어휴, 감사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도미는 어떤 도미입니까? 얘기해.
제주산 자연산입니다.
한우차님 동생, 그죠? 설명
우리 대가리가
예,
좀 해주세요, 설명.
나오겠지, 너.
네.
예, 제주도에 사는 저희 친동생이 어, 배에서 직접 공수해서 잡은 신선한 참돔입니다.
아, 고기만 보면 손을 막 먹고 싶네요.
어우, 이건 뭐.
진짜 못 먹겠는데?
비주얼.
크기가?
사진 다 찍으셨어요?
아니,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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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대가리가 나오게 이렇게.
어우, 이거 뭐, 얼굴이 안, 얼굴이 안 보여.
어떻게 낚시는 하고 싶지 않으세요? 생각 안 나세요?
이야,
아, 이거 머리가 나오게 찍으세요.
어마어마하네 크기가.
이게 앞으로 찍으세요. 이렇게 찍으세요. 이렇게. 아, 이 꼬리까지 나오겠네, 이렇게 되면은. 아니, 그 앞에서, 거기서, 거기서. 예, 예. 그러니까 머리가 앞으로 나오게.
여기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머리가 앞으로 나오게 이렇게 찍는 게 잘 나올 거예요.
자, 이왕이면은 입에다가 구슬을 딱 하고.
예, 예.
<laughs>
이거를 요리를 어떻게 한 거예요? 요리 설명을 좀.
예, 일단 일단은 어, 도미를 이제 그냥 드시면 조금 약간 생선 비린내가 날 것 같아갖고 정종이랑 후추랑 생강물에다가 도미를 이제 칼집을 내줘서 한 1시간 정도 담갔어요. 담가서 이제 잡내하고 비린 맛을 없앴고 일단 그 다음에 이 도미 한 거를 물 생강물을 뺀 다음 이제 전분으로 입혀갖고 예, 고온에서 머리부터 어, 머리가 잘 안 익기 때문에 머리부터 튀기면서 몸통 꼬리까지 튀겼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소스 같은 경우는 어, 배추와 뭐 산슬맛 위주로 해서 어, 시원하고 담백하게 요리를 했습니다.
아, 이건 내가 하는 방식이 아닌데.
네.
이건 접시를 바꿔야겠다.
자, 이거 네, 도미
대체.
접시를 바꿔야 돼.
도미 해체해드리겠습니다.
어. 예, 해체하는 것도 찍어요. 예. 접시를 바꿔야 돼.
접시를 바꿔야 돼.
어.
와, 대박인데?
같이 드셔야 돼.
우리 이거 좀 세 개만 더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도미 살 튀긴 거와 이거 배추랑 같이 더 곁들여서 드시면 됩니다.
어, 어, 이거 먼저 덜고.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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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아니, 여기 여기 먼저 드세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아, 드세요. 먼저, 먼저 드세요.
제가 한 점, 한 점 떠드릴게요.
어.
어, 셰프님이 해주세요.
오, 살이 너무 너무 예쁜데?
그렇죠? 어, 또 그냥 이거
그러니까 튀기기만 한 거예요? 아니면 뭐 아까
이제 후추하고 생강물이랑 생강이랑 그리고 정종, 예, 한 1시간 정도 제가 담가놨거든요.
예. 담가놨다가
지금 비린 맛을 많이 없애려고.
어, 어. 어, 어, 어.
네.
내가 진짜 개인적으로 딱 진짜 확실하게 평가를 해드릴게요.
근데 더 근데 이런 방식으로 처음 해본 거죠 한번.
아니요, 이게 제가 어렸을 때 어, 저희 집안이 이제 중식 집안이니까 이제 고모부랑 아버지가 저 어렸을 때 좀 자주 해주, 해주시던 요리인데 제가 약간 변형시켰어요.
아,
이게 제주도에서 온, 거, 온 거지?
네, 제주도에서 왔어요.
동생이 잡은 거야?
아니, 너무 피를 너무 잘 빼주셨어요. 네, 정말.
아, 완전 품인가?
예, 예, 피를 너무 잘 빼주셔가지고.
아니에요. 지가 잡은 거예요.
이거, 이,
이게 아, 또 뒤로 뒷면 돌리면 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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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껍질을 드세요. 껍질이 맛있을 거야.
예.
네, 껍질을
남동생도 고기 많이 먹었는데 이렇게 먹은 거 처음 본대요.
뒷면 돌리면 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드세요.
처음 본대요. 한번 봐. 어.
좀 더 드셔야 돼요.
한번 드셔, 한번 드셔보십시오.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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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야지. 왜 다들 안 드시고 있어요? 빨리 빨리 먹어봐야지.
딱 찍고 있어가지고.
음.
누스님 어떤 맛인지 좀.
아, 이건 정말,
예술이요.
네, 끝내주네. 음. 비린내 하나 안 나고, 야.
우리 또 직접 만드신 더웍님
예. 와.
맛이 어떠십니까?
<laughs> 저는 말을 못 하겠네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저는 <laughs> 제가 요리, 저희가 요리했기 때문에 저는 제가 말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아.
이건.
음.
우리 또 맛 한번.
어, 진짜 너무 부드럽고 맛있는 것 같아요. 네네. <laughs> 더 뭐 표현할 게 없네요.
것 같아.
<laughs>
아, 도미도 진짜 신선하네요.
그 다음에 이, 이 요리 말고 또 다른 요리가 있어요? 도미가요?
네, 많아요.
많지요.
아직까지 할 거는 많은데.
와,
이거는 천천히 드세요. 저는
어마무시하네,
네.
네, 안에 가가지고 좀 하고 나중에 아직 요리 한 세 가지 더 남았으니까.
어마무시해요 지금. 후배분, 후배분은 어디 갔어요? 같이 저기.
아, 지금, 아, 지금 안에 잠깐 전화 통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저희도 이제 깔끔하게 마감하고 사모님 마감 어떻게 하실까요?
깔끔하게 마감.
네.
<laughs>
<laughs> 저 요리 다 해드리고 주방 정리하면서 요리 해, 해드릴 테니까 하고 저도 아.
네.
가서 그냥 시뻘겋게 써도 맛있을 거예요.
아, 야, 양념을요?
한국 고유의 찜, 도미찜.
아.
이번에 가서 그렇게 먹어봤거든요. 그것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야, 이 살이 정말
진짜 연하네요.
진짜 보통 물 좋은 게 아니구나.
또 제주산 도미 하면 알아주는 게 얘네는, 얘네는 수심이 깊잖아요. 보통 백 미터 이상이거든요, 다.
그리고 왜 물살이 세다며.
예. 거긴 여기 서해안 뭐 좋은 뭐.
껍질 맛이
아, 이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살면서 한 번 더 먹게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두 번 먹기 힘든 그런.
두 번 먹기 힘든.
어.
다음에 도미 잡아가지고 더웍으로 가져오시면 되죠. <laughs> 잠깐만요, 이게.
네, 이거는 난자완스고요. 예, 누드스님이 너무 드시고 싶다고 하셔갖고, 예, 특별히 제가 이거 사러 빨리 시장 가서,
특별히 주문한. 예.
아, 그러셨구나.
예, 고기도 직접, 예, 간 거 해왔고요.
아우, 너무, 너무, 황- 너무 황송합니다.
예. 아, 이거를 맛이 있을려나 모르겠어요. 이게 저도 이제 많이 이제 퓨전식으로 많이 변해갖고 이제 맛이 세월이 세월인지 말아 이제 많이 퓨전식으로 변해서 일단 제 최선을 다해서 일단 맛있게 했으니까 맛있게 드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더 드릴게요.
많이 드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한번.
뭐 일단은 주말 같은 경우는 이제 저도 바쁘니까 뭐 많이 챙겨드리지는 못할 것 같고, 주말에는 뭐 음료수 같은 건 제가 서비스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평일에 좀 한가한 시간에 오시면 뭐 마-, 뭐 마지못해 뭐 탕수육이라도 조금이라도 뭐 제가 서비스를 해드리는 방향으로 해서 예, 해야죠 아무래도. 예.
꼭 배스포인트 회원이라고 얘기해야 되죠, 그죠?
아, 그렇죠. 인정하셔야죠. 아, 예.
닉네임, 배스포인트 닉네임이 정확히 뭐예요?
저요? 아, 예. 저는 길음동 더웍입니다.
기름동 더웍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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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들 오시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예. 모르겠어요. 저는 뭐 재료는 일단은 정직하게 요리하려고 정말 어, 비싸고 좋은 재료만 일단은 고집해서 지금 쓰고 있고요. 일단은 뭐 기름진 것보다는 저는 되게 깔끔하게 요리하는 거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일단 최대한 깔끔하게 요리를 하는 스타일이니까 와, 오셔도 드셔보시면 직접 뭐 느끼하다 이런 것보다는 깔끔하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주위에서 음식이. 네, 그러니까 뭐 한 번쯤은 지나가시다, 지나가실 일이 있다가 들리시면 뭐 배스포인트 회원이라고 얘기해 주시면 뭐 저도 반갑게 인사해 드릴 거고요. 당연히 저도 배스포인트 회원이니까.